자다가도 진물 때문에 옷이나 이불에 들러붙어서 제대로 잘 수도 없고, 좀 전에 진물을 다 닦아낸 것 같은데도 또 돌아서면 진물이 송글송글 맺혀있고, 진물 때문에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외출하기도 불편한 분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개선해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지 않으면 습포를 해주든 연고를 바르든 메디폼을 붙이든 어떠한 관리를 해줘도 진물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10년간의 아토피를 스스로 치료하고 지금은 과거에 저와 같은 만성 피부질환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11년차 한의사 임은교 원장입니다. 지긋지긋했던 제 아토피를 치료하고 8년 넘게 진료를 하면서 아토피나 습진은 겉보기에는 모두 똑같이 피부 가려움증, 각질, 진물 이런 증상들을 겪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원인에 따라서 세부 유형으로 나뉘고 각각의 유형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져야 한다는 걸 전 매일같이 진료 현장에서 체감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유독 피부가 건조하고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유형의 경우에는 7, 8시간 이상 충분히 자도 피곤해하는 증상과 몸에서 수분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피부뿐만 아니라 눈이나 이 생식기 등 몸의 다른 부위까지도 건조한 증상을 해결하는 게 이 피부를 치료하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진물이 유독 잘 나서 힘든 케이스, 아무리 닦아내도 진물이 잘 멈추지 않는 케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가려움증, 각질 이런 증상들도 다 힘들겠지만 이 유형에 해당하는 분들은 왜 유독 연고를 바르거나 약을 먹어도 이 진물이 멈추지 않고 손을 대지 않아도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토피나 한포진, 유두습진, 화폐상습진처럼 진물이 유독 심한 분들은 오늘 얘기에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토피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기까지 10년이라는 너무나도 긴 시간이 걸렸지만 이 10분도 안 되는 짧은 영상을 통해서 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이 지긋지긋한 피부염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진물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유형에 해당하는 분들이 유독 피부질환이 시작되고 악화된 피부의 핵심적인 특징이 바로 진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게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쓰다가 갑자기 끊어서 리바운드를 겪고 계시거나 2차 감염이 있는 경우, 그리고 긁어서 피부가 벗겨지거나 갈라져서 진물이 늘어난 경우에는 무조건 이 유형에 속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리바운드나 2차 감염, 긁어서 생긴 상처가 있다면 그 부위에서 진물이 나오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데요. 이런 요인이 없는데도 피부에서 진물이 많이 나온다든지 유독 수포가 잘 생기고 이 수포가 터지면서 진물 때문에 항상 고생하시는 분들이 오늘 말씀드리는 진물형 아토피 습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단순히 증상이 심해져서 진물이 많은 건지 진물이 핵심 증상인지 그래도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진물형 아토피 습진에 해당하는 분들은 저는 원래도 피부에 상처가 나면 빨리 아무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아토피가 생기면서 또는 습진이 생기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상처가 나고 여기서 진물이 난다. 남들은 심해진 다음에 너무 심해져서 진물이 나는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심해지기 전부터도 이렇게 진물이 송골송골 땀처럼 맺혔다. 피부 전체적으로 축축하게 진물이 조금씩 새어나오는 느낌이다. 수포만 안 터져도 내가 피부가 계속 벗겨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진물이 마를만 하면 또 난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하십니다. 특히 화폐상 습진이나 아토피 중에서도 유두습진, 한포진 증상이 유독 심한 분들한테서 많이 관찰되긴 합니다. 만약 지금 피부에 진물이 많이 나기는 하지만 원래는 내가 진물이 거의 없었고 나중에 아토피나 습진이 굉장히 심해진 다음에 진물이 많아진 거다 라고 한다면 이 유형에는 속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부염이 진행되면서 긁어서 생긴 상처에서 진물이 나오는 것이지 처음부터 진물이 너무 쉽게 나오는 것이 특징이거나 진물이 피부가 급격히 악화되는 핵심적인 요인은 아니기 때문이죠. 더불어서 진물보다는 화끈거리는 열감이 너무 불편하다든지 아무리 로션을 발라도 자꾸 건조한 각질이 일어나서 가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진물형 아토피에 해당하는 치료를 받아도 증상에 큰 호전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다시 진물형 아토피 습진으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볼게요. 진물형 아토피 습진에 해당하는 분들은 왜 이렇게 피부가 아물지 않고 진물이 많이 나는지 그 이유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진물만 좀 덜 나도 피부가 아물고 회복될 것 같은데 손을 묶고 자보기도 하고 거즈나 밴드 같은 거를 붙여놔서 보호해보기도 하고 마데카솔 같은 상처 연고를 발라보기도 하고 피부과에서 처방받은 연고나 약으로 치료를 해봐도 잘 낫지 않는 분들이 적지 않기 때문인데요. 물론 관리를 안 하고 치료를 안 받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치료하거나 관리하는 그때뿐 금방 다시 악화되다 보니 이 근본적으로 뭔가 다 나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는 진물형 아토피 습진 환자분들의 진물이 단순히 피부를 긁어서 생긴 상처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유형에 속하는 분들이 진물이 나오는 건 다른 유형의 아토피 습진 환자분들보다 피부 장벽에 구멍이 잘 생기고 아물지 않다 보니 손을 대지 않더라도 이 구멍을 통해서 몸속에 수분이 빠져나오는 건데요. 물론 아토피나 습진이 있으면 대부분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기는 하지만 이 유형에 속한 분들이 유독 피부 장벽에 구멍이 잘 생기고 아물지 않는 정도가 심해서 진물이 많이 나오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를 해도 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는 게 아니면 잘 낫지 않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아토피나 습진에 1차적으로 사용되는 스테로이드제나 항히스타민제, 면역억제제는 피부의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피부가 튼튼해지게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지는 못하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장기간 사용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위축된다든지 감염에 취약해진다든지 등 피부가 약해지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무슨 원리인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경우에는 염증만 억제하는 게 아니라 피부를 탄탄하게 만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만드는 섬유 아세포의 기능도 억제를 하고 표피세포의 증식을 억제를 하다 보니 이 피부 장벽을 약해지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동시에 피부의 재생 속도도 늦추다 보니 상처가 한번 나면은 회복이 느려지게 되는 거죠. 프로토픽이나 엘리델 같은 면역 억제제 연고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작용은 적은 편이지만 염증 억제를 위해 면역계를 인위적으로 억제를 하다 보니 모낭염 유발균, 헤르페스 바이러스, 사마귀 바이러스 등 이 균들을 방어하는 데에는 취약해져서 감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연고를 오래 바르면서 피부가 얇아졌다, 여드름이 났다, 헤르페스가 자주 생긴다 하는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진물형 아토피인 분들은 어떤가요? 피부 장벽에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고 너무 약해져 있어서 자꾸 진물이 나는 상태인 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염증만 없애야 되는 게 아니라 이 피부 장벽 자체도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진물이 멈추고 염증이 완화될 텐데, 치료제의 어쩔 수 없는 부차적인 작용 때문에 피부가 자꾸 약해지거나 얇아지고 있으니 이 치료를 받을 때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 때문에 증상이 완화되다가도 갈수록 약효가 듣지 않거나 자꾸 치료를 중단할 때마다 증상이 재발되는 겁니다. 이 바르는 연고뿐만 아니라 먹어서 전신적으로 작용하는 경구 스테로이드나 사이폴엔, 린벙크, 시빈코 같은 경구 면역 억제제들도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스테로이드제나 면역 억제제 등 치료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는 뛰어나지만 피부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거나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결과 아무리 피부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내가 노력을 하고 상처를 빨리 낫게 해보려고 해봐도 이 피부 장벽에 구멍, 뚫어진 구멍이 메워지지 않고 계속 약한 상태로 있다 보니 저절로 피부에서 진물이 새어나오고 염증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만 할 게 아니라 피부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장벽이 무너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물론 기존의 연고나 약으로 치료가 잘 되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한다면 스테로이드든 면역억제제든 장기적인 관점에서 무조건 의존하는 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한테는 효과가 좋았던 치료법이라고 하더라도 내 몸 상태, 내 아토피 유형에는 맞는 치료가 아니라고 한다면 나에게는 효과가 별로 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피부 장벽에 구멍이 너무 많이 나 있고 내가 약하구나, 그래서 진물이 잘 멎지 않는구나 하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신체 증상으로 파악할 수 있는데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수면장애, 그 중에서도 입면장애, 조기각성, 수면유지장애 이쪽입니다. 예를 들어 잠이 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30분 이상 오래 걸린다든지, 처음에 잠을 들긴 들었는데 새벽에 일찍 깨면 그때부터 다시 잠을 들기는 어렵다든지, 잠은 들었는데 중간중간 계속 깨서 선잠을 잔다든지, 불면증이 심해서 거의 잠을 못 잔다든지 하는 분들인 거죠.
안 그래도 잠을 잘 못 자는데 가렵고 진물 때문에 지금은 거의 날밤을 새는 것 같다, 이런 말씀도 종종 하십니다. 피부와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어 보이는 증상이라 의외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수면장애는 피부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몇 가지만 추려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수면 중에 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피부 재생이 이루어지는데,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손상된 피부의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진물이 계속 나기 쉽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피로가 누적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분비되면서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피부염을 더 악화시키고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T helper 2 cell의 면역 반응을 증가시켜서 염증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면 진물형 아토피 습진에 해당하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잠을 잘 자고 피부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염증을 완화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 가장 많은 경우에 해당했던 환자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의외로 수면장애를 교정하고 소화기능을 향상하는 한약치료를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뜬금없이 왜 소화기 얘기냐 하실 수 있는데요. 수면장애를 약화시키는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소화기능 저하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나는 소화는 잘 되는데도 피부가 가렵고 진물이 나는데, 또는 나는 진물이 나고 가려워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소화 기능이 저하되었다고 해서 수면장애라고 해서 꼭 위염이나 장염을 달고 산다든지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만 해당되는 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나 생활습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경우에는 심각한 증상으로 발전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금방 속이 더부룩하다든지, 스트레스를 받으면 금방 소화가 안 된다든지, 고구마나 요거트 같은 걸 먹은 게 아닌데도 가스가 종종 많이 찬다든지, 아니면 대변이 종종 무르다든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으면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잠귀가 예민하거나 잠자리가 바뀌면 금방 잠들기 어렵다든지 한다면 소화 기능이 좋지 않거나 수면의 질이 좋지 않아서 진물이 계속 날 수 있습니다. 특히 대변을 시원하게는 보지만 무르게 보는 때가 많거나 배탈, 설사가 잦은 분들은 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여러분 멜라토닌 많이 들어보셨죠? 수면을 유도하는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물질인데요. 멜라토닌의 전구체인 세로토닌의 90%가 장에서 생성됩니다. 그런데 장이 좋지 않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어서 잠들기가 어려워지거든요. 또 장이 안 좋아질수록 몸은 스트레스 상황이라고 그것을 느끼는데 교감신경이 점점 항진되어서 긴장되고 잠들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잠을 못 자면 또 피부가 약해지고 염증이 심해진다고 했죠. 더욱이 대변을 무르게 보면 장 점막의 타이트 정션이 약해지고 이 틈새가 생겨서 영양소는 빠져나가고 염증 물질은 들어오기가 쉬워지는데요. 특히 아연이나 오메가3가 부족하면 이 피부 회복력이 저하되어서 피부 재생이 느려지고 손상된 피부에서 진물이 계속 흐르게 됩니다. 대변을 무르게 보면 장 점막의 뮤신층도 얇아져서 독소와 병원균들이 쉽게 유입이 돼서 염증을 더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그럼 내가 유산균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 멜라토닌처럼 잠과 관련된 영양제를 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소화 기능이 떨어진 원인이 유산균이나 멜라토닌 부족이 아니라 소화기 점막의 기능 자체가 떨어진 것이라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걸 넘어서 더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유산균을 잘못 바꿨다가 아토피가 심해졌다는 경우나 멜라토닌을 먹어도 잠을 비슷하게 못 자고 피부도 똑같이 가렵다, 진물이 난다 하시는 경우를 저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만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료를 했을 때 진물형 아토피 습진 유형에 해당하고 수면장애가 있는 환자분들에게 수면장애와 소화기능을 함께 교정하는 한약치료를 진행하게 되면 진물이 줄어들고 소화기능이 개선되는 것부터 호전을 보입니다. 처음부터 진물이 완전히 없어지거나 가려움증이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진물의 양이 전부 다 줄었다, 진물이 나는 부위가 줄었다, 그래도 전보다 잠들기가 조금 수월해졌다, 대면 상태가 전보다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소화기능과 수면장애가 단계적으로 호전이 되면 염증은 완화되고 피부 장벽이 점점 튼튼해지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진물형 아토피 습진의 대표적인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아토피나 습진으로 진물이 날 때 열심히 닦아내고 손을 안 대려고 해봐도 아토피나 습진이 저절로 낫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아무리 건강하게 먹어봐도 진물이 나는 피부가 저절로 아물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치료를 받아보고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집에서 엄격하게 관리를 해봤는데도 진물 때문에 아토피나 습진이 잘 낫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내 몸 상태, 내 아토피 습진 유형에 맞는 치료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히 몇 가지 예시를 설명드렸지만 비슷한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해도 내 몸 상태에 가장 잘 맞는 치료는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고 복합적으로 살펴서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몸 전체 건강을 꼼꼼하게 살펴서 진료를 통해서 내 몸 상태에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